지금 황태를 갈라고 준비하고 있죠. 예. 황태 갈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황태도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이게 복잡합니다. 이게 단순하게 황태 가다가 황태를 갖다가 갈아버리는 게 아니라 이게 손이 많이 가요. 황태가. 황태를 처음에 황태 공장 가서 부산물을 가지고 오면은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인데 가지고 오면은 이 안에 이제 뭐 뼈다구도 있고 살도 있고 아가미도 있고 이런 지느러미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이걸 싹 골라내야 돼요. 뭘 골라내야 되냐면 이런 아가미 뾰족한 게 있죠. 이런 거 다 일일이 골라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아가미들도 최대한 골라내야 돼요. 이 아가미가 많이 들어가면 계란 맛이 약간 써요. 쓴맛이 나요. 그래서 이 아가미 같은 경우는 많이 골라내야 돼요. 저렇게 최대한 골라내야 돼요. 오로지 들어가는 거는 뼈다구하고 살, 그것만 들어가게. 요게 황태를 제가 지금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넣고 있는데 이걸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이거를 조금 넣거나 안 넣거나 하잖아요? 그럼 벌써 저희 집 계란을 드셨던 분들은 대번 전화 와요. 황태 안 넣냐고. 이 차이가 나요. 그리고 제가 이제 내일 모레면 청계닭만 10년째 키우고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뭐 동물복지다 뭐다 해서 이제 환경적인 거를 되게 많이 따지는데, 그 환경적인 거는 대한민국에서 닭을 키우는 분들은 다 1번이면 1번답게 다 비슷비슷하게 키울 수 있고, 2번이 찍힌 계란은 다 그렇게 고마고마하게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결정적으로 닭을 제가 10년째 키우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고 생각을 해봤더니 먹이입니다. 먹이. 먹이가 제일 중요해요. 이 닭한테 어떤 걸 먹이느냐에 따라서 계란 맛이 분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기 뭐지? 다른 한 농장이 있어요. 풀을 많이 먹이는 농장. 풀만 먹이는 게 아니라 풀을 많이 먹이는 농장에 있는 계란을 갖다가 이렇게 먹어보잖아요. 그러면 계란이 맑아요. 딱 먹는 순간에 기존에 먹던 계란보다 좀 맑다는 생각이 들어요. 입맛. 딱 드셔보시면 알아, 이거는. 드셔보시면 알고. 그 다음에 저희 집 같이가 아니죠. 대한민국에서 황태갈아 먹이는 농장은 저밖에 없어요. 이거를 구할 수가 없어요. 황태 부산물 자체를 구할 수가 없어서 먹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황태 부산물을 계속 꾸준하게 먹이면은 계란 맛이 약간 담백해지고, 그다음에 약간 간도 배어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넣는 게 이 황태.
지금은 이 황태 안 넣잖아요. 바로 크레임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이 황태를 가지고 오면은 일단은 건조기에다가 24시간 말려야 돼요. 24시간 말리고, 그 다음에 요런 거 지느러미, 아가미를 최대한 골라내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계란 맛에 하자가 생긴다. 크렘이 들어온다. 자, 골라내야 돼. 그래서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한 예전에 초창기 때, 제가 초창기 때 하다가 이제 안 했는데, 그때 이제 카레 있잖아요. 카레. 이 닭이 어떤 걸 먹이느냐에 따라서 계란 맛의 차이가 있어서 제가 그때 카레를 한번 먹여봤어요. 근데 먹이는 도중에 제가 그만뒀죠. 근데 요번에 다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매운맛으로 해서 실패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카레 순한 맛으로다가 잘 사료랑 섞어갖고, 예? 우리 정해닭 10마리를 딱 빼갖고 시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딱 10마리한테만 한 보름간 카레를 섞인 사료를 먹였을 때 이 계란의 맛에서 카레 맛이 날 것인가 안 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분명한 차이가 생길 것 같아요. 카레를 먹인다고 하고 카레를 안 먹인다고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막말로 딱 보름 있다가 계란을 딱 먹었는데 카레 맛이나 카레 향이 샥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거 얘기 끝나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야, 이 단가가 높아지긴 하겠다. 계란 단가가 높아지긴 하겠어요. 카레 값이 비싸니까. 근데 이제 그 계란의 목적은 이제 계란을 잘 안 먹는 친구들, 어린애들 있잖아요. 어린애들 중에서도 계란을 안 좋아, 계란이 좋은데 계란 안 먹는 애들이 많죠. 그런 애들이 이 카레 계란을 줬을 때 먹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애들이 카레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이건 이제 만들어 놓은 기존의 사료죠. 잘 만들어 놓은 닭들의 밥입니다. 여기에다가 자, 이거를 여기다가 한 5kg 정도 되거든요. 5kg? 여기다가 황태를 조금 더 넣어. 황태 갈은 거를 조금 더 넣어. 조금 더 넣고, 이 계란 맛이 또 짜질 수도 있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농담입니다. 자, 자, 가려야지. 카레 순한 맛으로 사왔습니다. 카레 순한 맛. 이거를, 세상은 원래 저 같은 별종이 있어야 바뀌는 거예요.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아주 카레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 아, 끝내줘요. 여기다가 이거를 다 넣으면 안 될 것 같고, 처음부터 많이 주면 안 돼요. 닭들이 반감을 가질 수도 있어. 그래서 요거 5kg에 기존 사료 5kg에 한 500g 정도? 10대1. 10대1 정도로다가 딱 맞춰갖고 버준 다음에, 자, 10대1 정도 섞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잘 섞어주는 거지. Shake it, shake it. 잘 섞어서. 이게 잘 안 섞인다. 감싸봐. 그래, 이렇게 잘 섞어서. 좀 모자란가? 그죠? 약간 노란빛이 돌아야 되는데. 야, 아기야, 일로 와봐. 이게 냄새 나나 봐봐, 맡아봐. 어? 아기, 이 맡아봐봐. 아기. 조금 약한 거 같은데? 조금 더 넣자. 조금 더 넣어. 야, 노래지는데? 사료가 노래졌어요. 응, 됐어, 됐어. 야, 아기야, 맡아봐. 맡아봐. 아니, 냄새 맡아봐. 응? 아기야. 아기. 네, 일로 와봐. 냄새 맡아봐. 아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냄새 맡아봐. 카레 냄새 나나 맡아봐. 어? 어. 아, 냄새 난답니다. 카레 냄새 난대. 카레 향이 난대. 자, 이걸 싹 해가지고 잘 정성스럽게 비비가 맛있게 비벼줬어요.
됐어. 자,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이거를 갖고 최정예 10마리한테 보름 동안 먹여보겠습니다. 과연 뭐지? 카레맛 계란이 탄생할 것인지 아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모이에다가만 카레를 섞어주려고 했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다가 물에다가도 조금 약간 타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약간 많이 말고 약간만. 카레 냄새가 너무 진하면 얘들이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으니까 물은 연하게만. 자, 밥하고 물은 준비됐어요. 자, 정예 요원을 갖다 풀어 놓겠습니다. 야, 니그들 임무가, 아, 야야, 조용히 봐. 니그들 임무가 매우 중요해. 알았지? 응? 제발 카레 계란을 만들어라. 가. 야, 일로 오면 안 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보름 후에 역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아시죠? 세계 최초 카레 계란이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돌, 웃지마. 아무도 모르는 거야, 임마. 해봐야 알지. 응? 그지? 야, 해봐야 아는 거야, 임마. 기대해.